가면 반드시 뒤집어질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이 쭉 법률 전문가들한테 취재를 해보고 또 판사분들한테 쭉 의견을 물어봤는데 가장 문제 제기를 한 게 바로 이 부분입니다. 아주 단순하게 이야기해서 한동훈 대표도 이야기했지만 왜 위증을 한 사람은 벌금형을 내리고 교사한 사람은 무죄를 내리느냐. 위증과 위증교사는 같이 따라가는 건데 그러면 판사가 김진성 씨가 위증을 하게 된 이유, 그 이유를 밝혀야 되는데 이 판결문에 따르면 김진성은 또라이예요.
음. 그렇죠. 음.
미친 사람이에요.
어.
왜? 위증교사도 안 받는데 자기 혼자 업돼 갖고 자기가 처벌받을 위증을 한 거예요.
아.
그럼 완전 바보짓이거든요.
예.
아니 위증을 할 이유도 없고 그 증인으로 나갈 이유도 없는 사람이에요.
어. 어.
근데 정진상이가 며칠 며칠 요청을 해서 억지로 증인으로 나갔어요. 이 사람이 첫 재판에서는 증인도 안 나갔습니다.
어.
그러니까 정진상이가 제발 증인 좀 나와달라 나와달라 해서 증인으로 나간 거예요.
예.
근데 나가서 자기가 처벌될 걸 알면서 위증까지 했어요.
음.
근데 교사는 안 했대요.
음.
고의가 없대요.
고의가 없다.
예?
예.
이게 문제라. 이거를 이번에 김동연이가 그 이유를 자기가 위증은 이게 처음이라 그럽니다.
음.
위증한 사람은 형을 유죄를 내리고 위증교사는 무죄일 때는 처음인데, 그렇죠.
야, 이런 판례가 처음이다. 어.
그러면 기본적으로 이 사람에 대해서 위증을 한 동기를 밝혀내야 되는데 진짜 자기 일부러 업돼서 자기가 그냥 알아서 그냥 자기가 위증하고 싶어서 했는지 그 이유를 하나도 못 밝히면서 이렇게 판결한 거는 이거는 기본적으로 말이 안 된다.
음. 위증 동기. 어. 알아서. 어.
논리가 안 된다.
어.
라는 게 지금 현직 판사들과 법률가들의 공통적인 지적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법을 잘 모르더라도요. 우리가 이제 사회적인 이런 상식적 그 논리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음주는 했는데 음주운전은 안 했다. 그거는 거의 뭐 비슷한 수준의 이 궤변이죠. 궤변. 위증은 있었는데 위증을 하라고 시킨 그런 교사 행위는 없었다 하는 건데, 저기 보세요. 그냥 통상적 요청. 그러니까 이재명은 위증 거짓말 증언을 해달라고 요청한 게 아니고 통상적 그냥 기억하거나 아는 걸 말해달라는 통상적 요청만 했다. 자신의 변론 요지서 제공한 것도 상식에 반한다고 보기 어려움. 근데 변론 요지서를 보내준 거는 내가 이렇게 할 거니까 당신도 거기에 맞춰줬으면 좋겠다. 뭐 그런 게 당연히 있겠죠. 근데 그것도 이제 이재명에게 일방적으로 유리하게 저렇게 하고요. 그 뭐 김진성이 모르는 내용 관련해서는 이재명은 김진성이 기억 동조하거나 명백히 부정하지 않는 것만 증언 요청했다. 와, 저걸 저렇게까지 그냥 쪽집게로 말이죠.
네.
야, 예,
그러니까 저게 뭐냐면 이재명은 그냥 통상적으로 참고하라고 그랬는데 김진성이 오버해서 위증을 했다는 거예요.
네, 오버한 거지.
저 결론에 따르면 이 김현동 부장의 지금 그 결론에 따르면 김동현 이 부장 판사의 그 견해에 따르면 자, 이재명은 위증하지 말고 그냥 통상적으로 네가 아는 거 이야기해라고 그냥 아주 선의로 이야기하는데 그거를 김진성은 아, 이거 위증하라는 거구나 라고 가서 위증까지 했다.
예, 김동현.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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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4개의 위증의 유죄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6개 중에서.
오인을 했다.
예.
아.
네가 오버해서 네가 위증한 거야.
어.
그건 너는 잘못했고, 아니 이재명 대표님은 절대 그럴 분이 아니야.
어. 어.
그냥 통상적으로 아니 알아서 해주세요.
음.
그리고 이재명 대표님 자기 방어권을 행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건데 네가 문제야. 네가 왜 오버해서 하니? 너는 그냥 안부만 전하고 그냥 대충 밥 잘 먹어라 이야기한 걸 네가 막 과식하고 막 이렇게 한 거야 라고 이야기한 거 똑같은 논리로 이야기를 한 거예요.
음.
그러면 이 결론은 뭐냐? 그래서 많은 법률가들의 이야기는 이거는 처음부터 김동현 부장판사가 아, 이재명은 무죄다 라는 걸 딱 정해놓고 정한 가운데서 이재명 머릿속에 들어가서 이재명의 생각들 그대로 법률적으로 어떤 면에서 해석을 해준 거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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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거 아니면 저런 판결문이 써지지가 않았을 것 같아요.
네.
아, 그거 아니면. 그러니까 결론부터, 근데 이 논리적으로 좀 정합성이 있으려면요. 차라리 이재명 무죄 주려면은 김진성도 무죄를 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위증과 위증교사가 다 없는 거죠.
그럼 논리적 정합성은 있어요.
네.
그렇게 되면. 그 둘 다 무죄를 써줘야죠. 근데 그렇게 쓸 수 없었던 게 김진성 씨가 나 위증한 건 맞습니다. 인정을 했거든요.
네.
본인이 위증했다고 인정을 해버리니까 그걸 무죄 쓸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많은 법률가들이 이거는 이재명이 유죄가 나올 수밖에 없는 이유는 김진성을 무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김진성을 무죄 쓸 수가 없기 때문에 이재명도 무죄가 될 수가 없다.
네.
이게 그 모든 그 양식 있는 상식적 그 법률가들의 상식적 판단이었다고요.
네.
근데 저런 첫 번째 사례를 김동연이 만들어낸 거 아니에요? 예.
저는 아마 김동연은 마음속으로 그랬을 거예요. 김진성한테 야, 너 위증 아니야. 너 위증 그 했다는 거 철회해. 이 이야기를 솔직히 속에서 하고 싶었을 거예요.
그렇지. 하고 싶었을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게 본인이 계속 위증했다고 그러니까 너 위증한 거 맞는데 이재명 대표님은 그러실 분이 아니야.
음. 음.
음? 그분은 그냥 너한테 참고만 해달라고 그랬지 어디 위증해달라고 이야기했니?
음.
그리고 너 증인 채택되기 전에 음? 다 그때 그냥 포괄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고, 그 다음에 그 보내준 것도 그냥 본인이 좀 방어권 차원에서 한번 참고해 봐라 라고 그냥 이렇게 주신 건데 그거를 네가 위증을 어떤 교재로 삼았다는 거는 말이 안 되지 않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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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옛날에 그랬잖아요. 박근혜 대통령 존경한다고 했다가 내가 그렇게 얘기한 게 진짜 존경하는 줄 알았냐 그랬는데 그 변론 여기서 보니까 그냥 참고만 하라고 그랬지 내가 뭐 그것까지 그거 뭐 그거 보고 나를 위해서 뭐라고 해달라고 한 적이 있느냐 뭐 그런 거랑 거의 비슷한 수준에.
네. 네.
근데 참 진짜 이 상식이 상식이라는 거는 어떤 법리 이전에 김동현이란 판사는요, 예, 우리들 그 국민 절대 다수가 갖고 있는 그 상식을 깨뜨려 버렸어요. 궤변을 만들어낸 겁니다.
네.
판사가 어떻게 궤변을 만들어냅니까? 위증은 있었지만 위증 교사는 없었다. 그렇다면 그 위증은 왜 누구를 위한 위증이었는가? 거기에 대해서는 제대로 밝히지 못하고 있다. 참.
자, 그게 바로 이 판결문의 결정적인 패착, 결정적인 오류라는 겁니다. 즉, 이 김동현 부장판사가 이 이재명의 무죄를 주려고 그러면 김진성이 네가 알아서 왜 위증을 했는지, 자, 너가 이재명한테 잘 보이기 위해서 뭐 왜 그 동기 자체를 판결문에 썼어야 돼요.
그렇죠.
근데 그 동기 자체에 대한 설시가 전혀 없습니다.
없어요.
그 없다는 거는 그 관계를 해석을 하지 못하는 거예요.
해석이 안 되죠.
해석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석이 안 되니까 결국 어떻게 합니까? 아, 이재명 대표는 그럴 뜻이 없었고 그냥 본인의 방어권이고 전혀 고의가 없이 뭐 참고했으면 좋겠다, 이런 식의 이야기만 한 것이다.
아, 없었고,
근데 이재명이 그냥 일반인입니까? 예?
아,
경기도지사라는 막강한 권한을 가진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김진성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렇죠. 음,
경기도에서 백현동 사업을 했던 사람 아니에요. 응?
그렇죠.
이게 바로 갑을관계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이렇게 되면요, 앞으로 아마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은 아, 전화해서 아이고 지호씨 이거 말이야 이번에 그냥 참고만 해.
예.
절대 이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그냥 참고만 해. 내가 하나 보내줄 테니까 요거 좀 참고해서 그냥 참고만 해.
아, 어, 어,
그냥 나 아직 그 당신 저 증인 채택 안 됐잖아.
어,
그러니까 혹시 되면 그렇게 한번 참고만 하고 기억 없지?
예, 예,
근데 내 기억에는 그런 게 있어. 그거 좀 나중에 한번 참고해서 뭐 기억이 없으면 내 이야기 그렇게 해주면 돼.
어, 어,
요거는 위증교사가 아니에요.
어. 아니지.
예?
근데 우리 현종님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여러 번 해본 솜씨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말이죠.
음, 음, 예,
너 저 한 500만 원 나오잖아.
음,
그거 내가 그냥 저 플러스 몇 배 해서 너 줄 테니까 그 저 벌금 걱정하지 마.
음, 음, 어, 예.
어? 아니 그러면 벌금 500만 원 받고 위증교사 면탈하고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그럼요.
예?
예.
이게 그러면 이 사회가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정말 돈 있고 권력 있는 사람이 재판에서 위증을 교사하는 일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음,
진술 하나로 자기가 왔다 갔다 하면 그럼 그 사람한테 그거 뭐 이번에 집 필요하다며, 예, 어디 유학 간다며 이야기 한마디만 툭 던져도, 예?
음. 그렇죠. 예, 예,
그거 뭐 나중에 내가 뭐 보고 알아서 해줄 테니까 아 이거 참고만 해 그냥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이게 다 벗어나, 이번 판례에 따르면, 김동현 판례에 따르면 이런 분들은 전부 다 위증교사를 면탈할 수 있습니다.
예.
이거 앞으로 많이 많이 여러분 참고하셔야 돼요. 솔직히 이야기해서.
음.
네. 그때 왜 로비스트 박모 씨라고 여성 로비스트가 뭐 경제신문 기자들 상대로 뭐 로비를 많이 했다 그런 거 있잖아요.
네네. 예.
그때 보면 대법원이 이렇게 판결 내린 거에 묵시적 청탁이라는 걸 인정했어요.
네.
묵시적 청탁. 그때 그 판결문에 보면요. 그 로비스트 박 씨가 송희영 전 조선일보 주필 있잖아요.
네네, 맞아요.
그 로비스트 박 씨가 송희영 주필에게 구체적이고 특정한 청탁을 하지 않았더라도 로비스트 박 씨와 송주필의 지위, 두 사람의 관계, 당시 대우조선해양의 상황, 송주필이 받은 금품과 향응의 규모 등을 보면 묵시적 청탁을 인정할 수 있다. 그래서 배임수재죄가 성립한다.
네.
그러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뭐 당신한테 이 선물 주는 건 아니야 하더라도 구체적이고 특정한 청탁을 안 했다 할지라도 여러 가지 정황상 그게 청탁한 걸 묵시적 청탁. 묵시적 청탁은 침묵 속에서 청탁을 한 거예요, 지금.
네.
아까 우리 현정님이 이렇게 그걸 저기 판토마임 보여줬잖아요. 그거보다도 더 표현을 직접적으로 안 한 거예요.
네.
그런데도 이게 다 유죄가 되잖아요. 에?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이 판결이 판사들조차도 납득할 수 없다. 왜냐하면 판사들은 이게 이제 판례로 남지 않습니까? 만약 이게 이제 된다 그러면.
음,
그러니까 저는 아마 항소심 가면 지금 뭐 제가 알아본 이 판사들은 다들 하는 이야기가 이거 너무 작은 데 집중을 하다 보니까 선의로 해석하자면 너무 디테일한 부분에 집중하다 보니까 이 큰 판을 못 봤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저는 조금 다른 게 이거는요. 뭐 솔직히 이건 제 그냥 뇌피셜입니다만은 이재명 대표가 갑자기 판사에 대한 공격을 멈춰달라.
음, 음.
그 이야기를 한번 한 적 있죠.
맞아요.
예, 그 판결 내리기 전전 날인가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재명 대표가 아, 판사님들 다 존경한다. 뭐 몇몇 그 판결 빼놓고는 판사님들은 사법부 독립을 지키고 한 판사들 갑자기 이 칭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다들 밑에 김민석이하고 다들 뻥찐 거예요. 아, 근데 정치 판결이라고 이야기했는데 왜 저러지?
음,
대표가 갑자기 왜 판사들 칭찬하지?
음.
라고 했고, 어제도 보면 표정이 공직선거법보다 훨씬 더 표정이 자연스러웠어요.
아,
자, 그런 걸 보면
뭔가 낌새를 알아챘다.
저는 제 뇌피셜은 뭐 증거 없습니다.
아, 예, 예.
증거 없고 그냥 제 뇌피셜인데 뭔가의 낌새는 차렸을 가능성이 있다.
아,
왜? 이 판결문이란 게 결국은 세 명의 판사가 쓰지 않습니까?
쓰죠.
배석 둘이 하고 쓰는데, 그러면 이 정황들, 뭐 제가 자꾸 지역 가지고 이렇게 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은 지역이 또 이게 이 판결이 문제가 되니까 이 김동현 판사의 출신 지역, 또 이제 제가 뭐 거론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예. 음, 그렇죠. 예, 예.
자, 그런 것들 등등으로 따져보면 뭔가의 어떤 낌새가 있은 게 아니냐. 왜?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서는 즉 이재명이 무죄라는 거를 상정해 놓고 거기에 맞게끔 논리를 구성한 거는 저는 보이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제목에 이재명 무죄 딱 써놓고 그냥 그 논리에 다 꿰 맞춘 거예요.
음.
근데 그게 앞뒤가 안 맞지 않습니까? 저희들 아무리 읽어봐도. 그런 걸로 보면 이거는 뭔가 이 김동현 부장판사가 이 뭔가 어떤 판결 자체의 분위기가 상당히 바뀐 거를 인지하고 있었지 않는가라는 저는 솔직히 그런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음. 그런 의심이 참 합리적인 의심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재명이 갑자기 태세 전환을 해가지고 판사에 대한 공격을 멈추자.
네.
뭔가 짚이는 게 있었으니까 그랬을 텐데 참. 아,
이게 사실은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는 전혀 예측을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못했고 하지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제 이거는요. 지금 민주당은 뭐 굉장히 환호자격하면서 지금 뭐 이제 우리가 다시 승기를 잡았다 이야기를 하는데 여러분 경기 시합할 때 토너먼트하고 리그전이 있잖아요.
그렇죠.
지호님은 토너먼트하고 리그전 그 차이를 아십니까?
저를 좀 너무 무시하시네요.
네, 토너먼트는요 1대1 경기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보면 그냥 한 번 지면 떨어져요.
그렇죠. 음.
예? 이제 그 옛날에 검투사들이 하던 거 그런 걸 가지고 그냥 토너먼트라고 그러거든요.
그렇죠. 아, 그러니까 월드컵은 토너먼트고요.
네, 월드컵이 16강 올라가면 토너먼트예요.
네.
그 예선전은 다 리그전이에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여러 이 경기를 해서 승률로 따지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1등, 2등을 나눠서 따지는 거예요.
음.
근데 이재명 대표의 5개 재판, 12개 혐의 5개 재판이 있지 않습니까? 이게 리그전일까요? 토너먼트일까요? 이건 토너먼트입니다.
음. 그렇죠.
한 번만 지도 그냥 끝나는 거예요.
하나만 뭐 가도 그냥 다 가는 거죠.
예.
예.
근데 이거를 지금 이분들이 착각하고 계신 게 이게 마치 리그전처럼 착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1승 1패니까 잘하면 이게 이길 수 있겠다라고 착각하시는데,
아, 뭐 그 착각, 예. 아니, 그 착각이 자유니까요. 그렇게 뭐 착각하셔도 뭐 저희가 뭐라고 안 합니다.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토너먼트이기 때문에 하나라도 지금 선거법 위반이 탈락합니다.
음. 예.
근데 이제 지금 민주당이 제가 어제 듣기로 지금 모든 전략을 어쨌든 공직선거법 이 사건을 이 제대로 어떤 지연시키는 거 여기에 모든 당력을 집중하면서 우리 또 구자룡 변호사 초기 아주 정확했던 것 같아요. 바로 위헌 법률 심판 이거를 아마 할 거라고 합니다.
근데 저는 이제 그 이 항소심 재판부가 아직 결정이 안 됐잖아요.
네.
이재명 측이 이제 공직선거법 항소를 하지 않았습니까? 서울 고법인데 예, 법원만 있지 이제 재판부는 아직 사건 배당이 안 됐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어제 제가 또 그 위헌 법률 심판 제청과 관련해 가지고 또 실력 있는 법조인하고 좀 자문을 구해 봤는데요.
네.
그 구자룡 변호사가 얘기한 그런 우려는 있을 수 있다. 그러나 예, 만약에 그 위헌 법률 심판 제청을 받아들여서 그 담당 재판부가 판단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 이거 공직선거법상의 허위사실 공표가 표현의 자유를 지나치게 이 제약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헌법의 뭐 기본적인 원칙 중에 하나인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된다.
네.
위배될 소지도 있겠다. 그렇다면 여기에 대해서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판단을 받아보도록 하자.
네.
뭐 그래하고 오케이를 해주면 이제 헌재에서 그게 위헌법률 심판이 진행되는 기간 동안 이 재판은 중단되는 거예요.
중단되죠. 네.
근데 그거는 어떤 케이스냐면요. 판사 재판장 본인도 위헌 소지가 있다라고 봤을 때 그걸 받아들인다는 거죠.
동의하죠. 네. 그렇죠.
예. 그래서 그 항소심 재판부가 이번처럼 김동연 같은 사람한테 이게 배당이 될지, 지난번 공직선거법 뭐 했던 누구죠? 한창민, 한성민,
네. 한성진.
한성진, 죄송합니다.
네.
한성진 부장판사, 예, 이제 실례했습니다.
그 유명한 분을 못 외우고 계시면 어떡합니까, 지금. 아.
예. 예, 그런 재판부가 될지에 따라서 이건 굉장히 달라질 것 같아요.
네.
예.
뭐, 결국 저는 별로 그렇게, 그럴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이루어질 것 같지는 않고, 결국 아마 이 예전 같은 김명수, 권순일 대법원이 아니잖아요.
네.
지금은 조희대 대법원이기 때문에 저는 분명히, 이런 상황에서 나중에 진짜 선거 임박해서 <laughs> 유죄 나왔고 끈떨어져 버리면 진짜 민주당은 완전히 손도 못 쓰는 거죠.
네. 민주당은 이제 손도 못 써버리고 그냥 대선 그냥 날린 거죠.
예. 예. 아마 그 논란이 아마 민주당에 계속 나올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참 이재명이 보니까요, 이 임기 단축을 주장했던 이석연 전 법제처장하고 28일 날 회동한다. 뭐 아마 임기 단축에 꽤 꽂혀 있는 것 같은데 저는 이석연 이분도 좀 참 이해하기 참 힘든 분입니다. 지금 뭐 임기 단축을 주장하고 지금 참 이제 옛날 박근혜 대통령 때 했나요? 이석연 씨가 언제 저 처장했죠?
아, 법제처장이요?
예.
아, 이명박 정부 때 했을 겁니다.
예, 이명박 정부 때 했나요?
예.
좀 이해하기 힘든 분입니다. 자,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이슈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여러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부탁드리고 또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